저 아래쪽에서 텐카라 낚시를 할 건데요. 전에는 며칠 전에 텐카라 낚시를 해갖고 블루길을 몇 마리 잡아서 오늘도 블루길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. 요 밑에 보면은 블루길이 있어요. 블루길이 텐카라 낚시 요거에 잘 잡히거든요. 그래서 요 며칠 전에 했고, 요 플라이는 산천어용 플라이라니까 얘네가 못 물어서 일단은 갈겨니 잡을 때 쓰는 플라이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, 이 정도 사이즈면, 이 정도면 얘네가 물 것 같네요. 일단은 요 다리 밑에 몇 마리가 있으니까 그냥 손으로 플라이 낚시 던지듯이 던지진 않을 거고, 이걸로 해서 들었다 놨다 한번 고패질 비슷하게 한번 해서 잡아보도록 할게요. 얘네가 물 것 같아요. 여기 여기서 잡았다. <laughs> 잘 잡히네. 아씨, 얘네 너무 깊이 생겼네. 바늘 빼는 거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. 아따가. 자, 한 마리. 다. 이번에도 한번, 아이고, 다시 잡았다. 두 마리. 들이 여기 많이 몰려 있구만.
아, 잡노랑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 마리만 잡혀라. 방금 좀 전에 강준치가 잡혔었는데, 아, 올라오다가 바늘이 너무 작아서 떨어졌어. 아, 딱 범위를 조금 얘네들이, 오, 저 배스 큰 거 있다. 배스 한 3, 40 정도 되겠다.